강일여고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행지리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석회암 지형과 풍화지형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그쵸? 일단 석회암 지형과 풍화지형 모두 독특한 자연경관이 나타났기 때문에 관광지로서 그리고 여행지로서 굉장히 큰 가치가 있는 지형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어, 두 번째로 하천 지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 하천 지형 같은 경우도 어, 여행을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왜냐하면 그 하천이 흐르면서 만들어 놓은 다양한 지형 경관들이 매우 독특한 어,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 하나씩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하천지리 여행이라 하천이란 무엇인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선 하천이 흐르는 모습을 떠올려 봅시다. 하천이 이렇게 일직선으로 흐르는 걸 본 적이 있나요? 뭐 물론 인간이 인위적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양쪽에 제방 같은 걸 쌓아 놓았어. 콘크리트 벽을 만들어 놨으면, 자, 이렇게 콘크리트 벽이 있다. 자, 이러면 하천은 일직선으로밖에 흐를 수 없겠지만 자연 상태에 있는 하천들은 대부분, 그쵸, 꼬불꼬불 굽이쳐 흐릅니다. 자, 이렇게 하천이 굽이쳐 흐를 때 이러한 하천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곡류 하천이라고 부르고 영어로는 meander라고 합니다. 자, 곡류 딱 이름만 봐도 의미가 감이 오죠. 곡, 곡선으로 굽이쳐 흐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사진을 보면 세 개의 사진을 선생님이 가져와 봤어요. 어떤 차이인지 알겠나요? 어떤 차이일 것 같아? 자, 잘했습니다. 자, 이게 하천의 가장, 그쵸, 상류고, 어, 얘는 상류보다 약간 뭐 아래쪽 뭐 중류라고 합시다. 그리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그쵸, 하류가 되는 거죠. 어떤 차이가 있느냐면 상류 같은 경우는 어때요? 흐르는 곳이 주변이 다, 그죠? 어, 바위 덩어리들이 있어. 그쵸? 자, 여기 어디 같아? 마치 산속 같죠? 산속 계곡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쵸? 골짜기 사이를 어, 흐르는구나. 자, 이렇게 골짜기 사이를 흐르는 하천을 감입 곡류 하천이라고도 불러요. 음, 골짜기 사이를 흐른다. 자, 이 중류의 모습도 한번 볼까? 이 중류도 어, 상류에 비해서는 골짜기가 넓어졌지만 어쨌든 주변에 뭐가 많이 보여? 어, 산들이 많이 보이죠? 음, 아, 중류는 상류에 비해서는 그래도 골짜기가 좀 넓어졌구나 이해하시면 되고, 자, 이렇게 꼬불꼬불 흐르고 있구나 확인을 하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 하류로 가봅시다. 일단 하천의 하도의 폭이 어떻게 됐어? 굉장히 넓어졌어요. 그렇죠? 어, 하천이 커졌다. 그리고 주변에 보면 산이 거의 없죠. 있긴 있는데 저 멀리 있어. 이 사이는 뭔 거야? 평야입니다. 평야. 자, 이렇게 평야를 흐르는 하천을 우리가 자유곡류 하천이라고 불러요. 평야를 흐른다. 아, 하천은 그 하나의 하천 속에서도 상류, 중류, 하류의 특징이 모두 다르구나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하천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다면 이 하천을 이렇게 종으로 상류에서부터 하류까지 쭉 따라가는 여행을 해봐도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경관이 변화하는 걸 잘 볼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재밌지 않나요? 자, 넘어갑시다. 자, 그럼 이제 주요 하천들 한번 살펴보자. 우리가 여행 갈 만한 주요 하천들이 어디 어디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일단 위치를 알아야지 갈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갈 수는 없겠죠? 자, 우선 뭐 몇 가지 강 한번 살펴봅시다. 우선 강 중에서 유량이 제일 많은 강, 강 중에 제일 큰 강 하면 떠오르는 데가 어디예요? 그렇죠? 아마존 강 있습니다. 아마존 강. 그래서 여기는 뭐 정글을 정글 사이를 흐르고 또 열대 우림기후 지역을 지나다 보니까 굉장히 독특한 생물들도 많이 살고 있죠. 자, 아마존강, 아, 남아메리카에 있구나. 확인하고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 여러분들 그랜드 캐니언이라고 들어봤나요? 그 그랜드 캐니언이 있는 강 어디야? 그죠, 콜로라도강, 뉴욕이죠. 콜로라도강 미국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황하, 황하 문명 이런 거 들어봤죠? 왜 이름이 황하인가요? 물 색깔이 누렇기 때문입니다. 중국에 있는 강이죠. 황허강. 우리나라의 서해로 흘러드는 강입니다. 자, 그 다음 또 독특한 강, 갠지스강. 자, 이거 같은 경우도 유명하죠. 얘는 뭐로 유명해? 그쵸? 인도의 힌두교의 성지입니다. 음, 이런 걸로 유명하죠. 음, 갠지스강. 그래서 힌두교 문화가 궁금하다면 갠지스강에 한번 가보는 것도 좋겠으나 사람들이 여기에 막 목욕을 되게 많이 해요. 죄를 씻어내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물이 어떨까? 좀 더럽습니다. 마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 또 우리가 비옥한 초승달지대라고 부르는 곳 알죠? 거기에 흐르는 강, 그쵸? 유프라테스강, 티그리스강, 또 뭐 나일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서남아시아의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그리고 아프리카의 나일강. 이 나일강 같은 경우는 아프리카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강이죠. 나일강. 자, 그 다음 또 어, 라인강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에 가면은 뭐 라인강을 따라서 이렇게 막 노래하는 사람들, 산책하는 사람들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죠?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또 여기 있는 강 독특하다. 레나강. 자, 얘네들 같은 경우는 흘러 들어가는 곳이 어디예요? 그죠? 북쪽입니다. 북극을 향해 흘러 들어가요. 북극해. 독특하지 않나요? 북극을 향해 흘러가는 강. 러시아의 강들 이렇게 보고 넘어갑시다. 그래서 이 정도만 알아도 세계에 있는 주요 강들은 대부분 다 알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도 괜찮아요. 자, 우선 뭐 황허강부터 볼까? 딱 봐도 느낌이 오죠? 색깔이 어때? 아주 노랗습니다. 그쵸? 황허강. 이렇게 색깔이 아주 노랗다. 자, 우리가 이런 하천의 물 색깔을 통해서도 하천의 특성을 알아볼 수가 있어요. 이 황허강의 색깔이 노랗게 된 이유가 뭐 때문일까? 보통 언제 하천이 이렇게 누렇게 변하니? 뭐 남대천의 예를 들면, 그쵸? 장마철에 비가 막 많이 내릴 때, 그때 비가 막 많이 내리면 하천의 색깔이 누렇게 변해 있죠. 그리고 나서 비가 다 그치고 며칠 지나면 아주 깨끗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 그쵸. 흙탕물이죠, 흙탕물. 이 황허강 같은 경우는 이 주변에 황토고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중국 내륙에. 이 황토고원에서 다량의 점토나 뭐 실트, 뭐 작은 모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요런 것들이 운반이 됩니다. 흙이 잔뜩 섞여 있다 보니까 물 색깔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쵸? 황토색이 되는 거죠. 간단하죠? 그 다음 또 우리나라의 남대천처럼 비가 갑자기 많이 내리면 강물의 양이 많아지니까 침식력이 강해지겠죠. 그러면서 흙탕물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다. 자, 그 다음 또 주요 하천 봅시다. 자, 이거 어디냐면 러시아의 아까 봤던 레나강이에요. 레나강. 이 레나강은 음, 석주 자연공원이라고 해서 석주가 뭐야? 돌 기둥이죠. 자, 이렇게 돌 기둥들이 우뚝우뚝 솟아있는 절벽이 발달해 있습니다. 자, 여기 기반암이 석회암인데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다 석회암의 특징이 뭐야? 물에 잘 녹죠. 물에 잘 녹다 보니까 이렇게 수직의 절벽들이 막 발달하게 된 거예요. 잘 깎여 나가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수직의 절벽들이 발달해 있어서 이 절벽들을 딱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도 봐봐. 이 절벽을 보러 간 사람들 같죠? 음, 구경 온 사람들. 아, 정말 예쁩니다. 나중에 한번 꼭 가보세요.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도 등재되어 있는 곳입니다. 레나강 석주자연공원.
자, 그 다음 또 여기도 있습니다. 혹시 이거 어딘지 아나요? 엄청나게 큰 폭포. 그쵸, 나이아가라. 자, 이 나이아가라 폭포 같은 경우도 독특한 게 이 폭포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높은 곳에서 물이 떨어지잖아. 이 힘이 어떨까? 굉장히. 그쵸, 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침식력이 매우 강해요. 침식을 하는 힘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일반적으로 막 우리나라의 하천 같은 데 돌아다니다 보면 이게 폭포가, 폭포예요. 자, 폭포 주변에 이렇게 바위돌, 바위돌. 자, 이렇게 폭포가 있는 곳에는 어, 파란색으로 합시다. 자, 이렇게 폭포가 있는 곳에 밑에 보면 어떻게 돼 있어? 항상 이렇게 물이 고여 있습니다. 웅덩이가 만들어져 있죠. 이렇게 폭포 밑에 있는 웅덩이를 우리가 폭포가 만든 호수다라고 해서 폭호라고 불러요. 폭호. 음, 폭포가 만든 호수. 그래서 이렇게 하천의 특징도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나이아가라도 한번 꼭 놀러가 보세요. 자, 그 다음 또 아까 아프리카에서 제일 중요한 강 뭐라 그랬지? 나일강입니다. 나일강에 가면 이런 것도 있어. 하천이랑 관련이 있는 관광 산업. 그쵸? 바로 하천 크루즈입니다. 남대천 같은 하천에는 배를 띄울 수가 없겠죠? 배 띄우면 바로 바닥이 바닥에 닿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이런 나일강이나 아마존강 같이 큰 강들은 배가 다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크루즈선이 운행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얘는 나일강 크루즈예요. 나일강 크루즈. 진짜 재밌어 보이지 않나요? 나일강을 쫙 여행하면서 이렇게 수영도 하고 이런 데서 막 맥주도 마시고 하는 거. 아, 참 재밌겠다. 자, 이렇게 해서 세계의 주요 하천들 그리고 관광지들을 살펴봤는데 우리나라도 간단하게 한번 볼 필요가 있겠죠? 해외로 나가긴 어렵지만 우리나라는 돌아다니기가 편하니까. 자, 일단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강 뭐야? 그쵸, 한강 있습니다. 한강. 서해로 흘러 들어가는 강이죠. 자, 그 다음 또 그쵸, 금강 있습니다. 금강. 자, 그 다음 또 영산강. 어, 그 다음 섬진강. 그 다음 낙동강. 다 들어본 강이지. 자, 우리나라 이런 오 대 강들의 특징이 뭐야? 전부 다 방향이 서해 아니면 남해로 흘러들어갑니다. 동해로 흘러들어가는 하천은 큰 하천이 거의 없어요. 두만강을 제외하면 없다고 봐도 되죠. 큰 하천이 별로 없다. 자, 우리나라의 주요 하천 주요 특징을 살펴보면 이거 선생님이 직접 찍은 사진입니다. 멋있지 않나요?
자, 여기 보면 하천이 이렇게 흘러가고 자, 주변에 이렇게 모습이 특이하게 생긴 바위들이 있습니다. 이 바위들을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게 누굴까? 이런 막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그렇죠? 바로 이 하천입니다. 하천. 무슨 말이냐? 하천은 여러분들 일정하게 흐르는 게 아니라 유로가 항상 바뀌어요. 이 하천이 지금은 여기서 흐르고 있지만 과거에서는 어떻게 됐을 거라는 거예요? 이쪽에서 이 옆에서 흘렀을 수도 있고 또는 여기를 다 채우면서 흘렀을 수도 있다는 거죠. 하천은 유로가 바뀝니다. 물론 이게 하루아침에 바뀌고 이런 건 아니에요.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서 침식작용과 퇴적작용이 반복되면서 바뀌는데 그 결과 이렇게 아름다운 지형을 만들어 놓는다는 거죠. 자, 여기 가서 이렇게 올려다가 이 사람 이렇게 내려다 보고 있는 거 봐봐. 자, 올려다 보면 이렇게 웅덩이 같은 것들이 파여 있어. 이 웅덩이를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여기 보이죠? 자갈 같은 게 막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웅덩이를 뭐라고 부르냐면 pothole이라고 불러요. Pothole. 이 pothole을 만든 작용이 뭐냐면 마식작용인데 식자는 아까 말했던 침식입니다. 그럼 마자가 뭘까? 한자로 갈 맞아요. 갈. 갈렸다는 거죠. 이 안에 자갈들이 들어있다 그랬잖아. 하천이 흐르면서 뭐 예를 들어 물이 넘쳤을 때나 이럴 때 조그만 이런 웅덩이에 자갈 하나가 빠집니다. 자, 이 자갈이 이 안에서 계속 떼굴떼굴 굴러다니면서 어떻게 하는 거야? 주변의 바위들을 다 갈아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점점 이 웅덩이의 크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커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이 깊은 웅덩이를 pothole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정리하면 마식작용에 의해서 만들어진 구멍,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또 뭐 우리나라의 하천에서 볼 수 있는 지형 뭐가 있느냐면 이런 게 있어. 자, 하천 바로 옆에 여기 봐봐. 높은 언덕이 있죠. 근데 여기는 산처럼 보이진 않아, 그치? 왜? 건물들이 지어져 있는 걸 볼 때 여기는 평탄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림으로 그려볼게. 자, 여기 하천이 이렇게 흐르고 여기 자갈들이 쌓여 있는데 이 옆에 이렇게 평탄하게 높은 땅이 있어. 자, 사람 입장에서 이렇게 살펴본다고 하면 이게 뭔가 우리가 말하는 계단이죠, 계단.
자, 그래서 이러한 지형을 이름을 뭐라고 붙이냐면 하천의 안 옆에 있는 계단 모양의 언덕이다 해서 하안단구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런 지형도 발달하는구나. 하천의 안, 안쪽에 있다는 게 아니라 옆이라는 뜻입니다. 하천의 옆에 있는 계단 모양의 언덕. 그래서 하안단구도 발달해 있다. 그래서 이런 데 가면 뭐 재밌는 마을이라든지 예쁜 지형들도 관찰해 볼 수가 있겠죠. 꼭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주요 하천 그리고 다양한 하천 지형들을 살펴봤는데, 자, 우리 여행지리인 만큼 하천을 활용한 여행 상품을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과제는 하천을 활용한 크루즈 여행 상품을 하나 찾고 이걸 한번 친구들에게 소개해 봅시다. 그래서 요거는 게시판에 바로 게시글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오늘은 여기까지.